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삼위 예수님께서 시대 사명자에게 주신 말씀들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전하는 모든 말씀은 시대 사명자께서 깊이 기도하시고 행하시며 하늘로부터 받은 말씀들입니다. 자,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어느 날 예수님이 사마리아 우물가에 일순간 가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은 그동안 궁금했던 것을 물었고 그 물음에 예수님은 하나하나 대답해 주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다 구약에서 메시아가 온다고 하여 4,000년 동안 유대인들이 기다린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임을 눈치채고 알았습니다. 그리하여 그 시대에 최고로 먼저 메시아를 아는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구약도 모르고 역사도 모르고 성경도 볼 줄 모르고 아무런 신앙의 직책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를 물어보고 거침없이 대답하는 예수님을 보고는 그가 메시아임을 바로 알았습니다. 머리가 천재입니다. 지금 사람들은 이 시대의 문제를 다 풀어주었어도 모르고 제갈 길만 갑니다. 이 시대의 원시인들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난 그때 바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맞고 희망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최고로 신앙생활을 잘하는 자는 어떤 자일까요? 바로 사마리아 여인처럼 구약 말씀을 풀지 못해도 신약 역사를 몰라도 성경을 풀지 못하여도 하나님이 이 시대에 펴시는 뜻을 알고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을 알고 시대 사명자를 믿고 그가 증거하는 말씀을 믿고 따라하는 자가 최고로 신앙생활을 잘하는 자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부터 사마리아 땅에는 일순간에 복음의 불이 번져 나갔습니다. 구시대 신앙인들은 자신들이 믿고 살아오던 교리의 장벽 때문에 그것을 무너뜨리고 새 시대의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신약시대 그릇된 문자적 교리에 빠져 살던 자들은 새 시대의 말씀을 들어도 애면하고 불신하고 이단시합니다. 이방인들은 교리보다도 현재 중심인물만 보고 따릅니다. 사마리아 여인도 특별한 교리를 가르쳐주지 않았어도 예수님이 몇 가지를 풀어주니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줄 것입니다 했습니다. 그런 예수님은 내가 그로다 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교리를 안 가르쳐줘도 절대 믿고 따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고 잘 섬겨서 신약 역사의 큰 기둥, 큰 인물이 되었습니다. 기성에서 오는 자들은 교리로 따져보고 풀리면 따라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대를 쫓아가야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 구원자에게 구한 것을 때를 따라 주시고 각종 해를 받지 않게 지켜주시고 같이 뜻을 폅니다. 그리하여 1000년 동안 사랑의 역사를 이루면서 육신일생 영영원히 가는 것입니다. 시대 사명자께서 10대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구시대 기성에서나 이방에서나 나름대로 왕사로 먹다가 늦게 새 시대에 온 자들은 시간을 다 보내고 와서 좋은 과일나무 묘목을 줘도 자기가 심고 키워서 열매를 보고 따먹을 시간이 없구나 하셨습니다. 사람은 한 시대에 한 번 뛰는데 구시대에서 시간을 다 보내고 오면은 아무리 새 시대를 만나도 뛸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 빨리 깨닫고 와야 합니다. 늦게 오는 자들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고로 새 시대를 어릴 때부터 알고 살아야 한다 했습니다. 늦게 오게 되면 새 시대 혜택은 깨달아 보기만 했지 그 혜택을 누리면서 오래 못 살았습니다. 사람은 구시대 아니면 새 시대입니다. 새 시대는 하나님이 퍼부어 역사하시고 구시대는 해가 지니 그늘 신앙입니다. 새 시대는 완전히 새 것들입니다. 환난이 와도 핍박이 아무리 와도 새 역사의 희망은 때가 되면 이루어집니다. 고로 끝까지 가야 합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 성령이 말한다. 구시대 역사는 끝난 세계의 역사다. 그 교리를 몰라도 새시대 하나님이 보낸 자만 따라가면 그가 큰 자다. 구시대에서 온 자도 구시대는 해가 졌다라며 한마디 한다. 새 시대를 따라가면 그것이 최고다. 구시대 역사의 열차는 구시대 레일까지다. 새시대 역사의 새 열차는 새 레일이다. 방향을 틀어서 간다. 새 시대, 새 사람들, 새 것이 얼마나 좋으냐. 구시대에서 새 시대가 오기를 기다리다 죽고 수천 년 동안을 기다렸다. 그런데 새 시대에 태어났어도 구시대에 속한 자들은 새 역사에 참여를 못했다. 새 시대 역사에 참여한 자들은 영원히 하늘나라에서도 희망이 이루어진다. 새 시대 개척이다. 개발이다. 그래야 새 것을 얻는다. 월명동을 보아라. 구시대 때 하나님은 같은 월명동 땅이라도 때가 안 되어 새 역사를 행치 않으셨다. 새 시대가 와야 보낼 자를 보내고 새 땅을 주신다. 그리고 새 사람들이 오게 하신다. 하나님은 안 보여도 할 일을 너희와 다 하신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에게 그리 쉽게 나타나시겠느냐? 새 시대에 보낸 자가 있으니 그를 통해 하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보라, 새 것이다. 새 하늘과 새 땅이다 하셨습니다. 신약 2000년이 지나면 모두 새 역사를 바꿔서 합니다. 오늘은 시대 사명자를 통하여 주신 말씀을 들었는데요. 교리를 듣지 않았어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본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면서 이 시대도 새 시대에 대한 많은 것을 귀가 아프도록 전해도 애면하고 귀를 막고 온갖 말을 해대는 사람들을 보며 안타까워하시는 예수님의 심정의 말씀을 전하며 사마리아 여인처럼 알아보고 눈치채고 이 역사에 돌아와서 하나님이 보낸 시대의 사명자를 통한 말씀을 듣고 모두 돌아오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감사합니다.